세상이 세상의 뜻대로 돌아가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는 성취될 것입니다. 음녀 곧 세속의 가치관으로 세워진 큰 성은 스스로 무너질 것입니다. 악은 우리가 상대할 것이 아니라 악은 악에 의하여 자멸할 것입니다. 우리는 악을 대적하여 멸망시키는 자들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군사가 되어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며 자기 십자가 지고 형제를 사랑하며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임을 잊으면 안 됩니다. 일 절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세상을 미혹하던 음녀가 자기가 타고 부리던 짐승에 의하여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이 일 후에 천사가 전하는 말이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라고 하죠. 무너졌도다 무너졌다 하는 것은 깜짝 놀라는 표현이죠. 로마 사람들은 로마가 멸망할 것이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죠. 오늘날 가장 강한 나라 미국이 멸망할 것이라 생각하는 이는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당시 세상에서 가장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질 것이라 생각하는 자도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큰 성 바벨론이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 나라는 반드시 멸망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불이 쏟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없음으로 그것이 바로 멸망이 되는 것입니다. 삼 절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도다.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죠. 그러니까 음행의 결과로 만들어진 진노의 포도주입니다. 하나님이 진노의 포도주를 쏟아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음행이 진노의 포도주가 되고 그것으로 인하여 스스로 멸망하는 것입니다. 진노의 포도주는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아니라 땅의 열매, 세상 가치관으로 얻은 그 열매, 그 포도송이가 마지막 포도즙을 짜는 틀에 던져져 만들어진 포도즙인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 땅으로부터 죄인들 자기 죄의 삭수로 나온 것이죠. 하나님의 불이 아니라 다른 불입니다. 세상은 이 음녀가 전하는 포도 독주, 독주 포도즙에 취하고 더 취하였습니다. 이사야 오 장 십일 절 아침에 일찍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장차 오는 세상 나라 사람들은 음녀가 전하는 그 독주, 세속적인 가치관으로 잘 먹고 잘 살고 평안하고 행복하고 즐겁게 사는 것에 빠져 하나님 진리의 말씀을 버리고 살아갈 것입니다. 세상의 임금도 더 부요해지고 더 강해지는 것을 구하고 가르치며 또 장사하여 먹고 사는 사람들은 더 많은 이윤을 남기기 위하여 저울을 속이고 재료를 속이며 사람들의 마음을 뺐을 물건을 팔아 부를 취할 것입니다. 사 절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첫째 천사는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에 취한 세상 나라가 멸망할 것을 전하였습니다. 다른 둘째 천사는 내 백성아 멸망할 세상 나라에 속하지 말고 거기서 나오라 라는 말씀입니다. 멸망할 세상 바벨론의 죄에 참여하지 말라는 것은 교회 열심히 다니고 뭐 헌금하고 선교하고 착하게 살라는 것만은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남들과 다르게 일하고 사는 방법이 다르고 장사의 목적이 다르고 공부하는 목적이 다르고 살아가는 목적이 다르며 세상을 보는 가치관이 하나님의 세계관으로 바꾸는, 바꾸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둘째 천사가 전하는 말씀입니다. 칠 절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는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리라. 그가 마음을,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나는 과부가 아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하는 말이죠. 스스로 과부가 아니라고 하죠. 이 성경에서 말하는 과부라는 것은 참 신랑 되시는 주님이 없는 자를 말씀하는 거죠. 요한복음 사 장 십육 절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큰성 바벨론은 스스로 남편이 있는 자라고 합니다. 세상의 부귀와 세상에 먹고 마시는 것이 자기의 남편으로 알고 섬기고 더 구하는 자들인 것이죠. 그러나 사마리아 우물가의 그 여인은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도 남편이 있었지만 자기에게는 남편이 없다고 하였죠. 우물가의 그 여인은 참 남편 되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는 자이며 참 예배를 구하는 자였던 것입니다.
십 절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몇천 년 동안 이루어진 세상 것들이 단 한 시간에 모두 망할 것입니다. 세상에서 평생을 노력하고 이룬 것들 한 시간에 무너질 것입니다. 바벨론이 추구하던 그 부귀 영화와 배불리 먹고 즐겁게 마시고 평안하고 즐거운 것들이 일순간 무너지고 슬픔과 애통으로 바뀌게 될 것이며 어두운 데 던져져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입니다. 오늘 큰 성 바벨론을 향하여 두 음성이 있었죠. 첫째 음성은 음행의 포도주에 취한 세상 나라는 반드시 멸망한다는 것이었죠. 둘째는 내 백성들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들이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큰 성 바벨론이 추구하는 그 세속주의와 미혹의 영으로부터 나와 날마다 말씀과 예배 앞에 엎드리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